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그지 여행이라고 할 수 있죠.
중이 엉덩이 빵! 학원 나오는 거 괜찮으십니까?
아니요. 물러가십시오.
왜 벌써부터 이 옷을 입고 계신 겁니까?
할로윈 파티 오면은 너무 감사합니다.
스크린샷을 찍어놨나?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해놨던 것 같은데. 퍼포먼스에다가.
1원짜리 애교살 볼륨 라이너를 그려볼 거예요.
나는 광주에서 왔어.
아우, 이거 왜 안 뜯기냐?
그래 죽지 않아서 왔어. 길바닥을 굴러왔어. 이것도 그 돈 주고 하면 한 6만 원 같은데.
등지는 가성비야.
여기?
우리가 만약에 결혼을 했어. 근데 결혼을 했는데 그 당일에 내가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대. 그래서 신혼여행을 못 가? 그렇게 하면 이거 삐질 거야, 안 삐질 거야? 어, 신혼여행 안 가. 내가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화가 나, 안 나?
전화 한 통화만 할게요.
짜자잔. 까로우 불닭에 고기. 여러분, 화장을 정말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오. 아, 화장 전에 껴야 되는구나. 근데 잘 꼈죠? 오, 신기하다.
응.
맛있겠다.
어제까지 예비군 훈련했지? 새벽에 일어나서 우리가, 그치? 지금은 할 수 있나?
아, 이뻐.
싫다네. 싫어요.
뜯어주지.
잠깐만. 아니, 거꾸로.
잘했다, 잘했다. 여기 충전선 있는 건가?
아무래도 이건 뭐야?
몰라, 설명서인가 봐.
많이 신 거.
좋아, 진짜.
뭐야, 피부만 좋아도.
응.
얼굴은 별로 안 이뻐도.
먼저 먹어.
응.
아들도 하나 줘. 아들.
날씨가 춥지도 따뜻하지도 않아서 딱 좋은 것 같아요. 스타벅스 주문하고 다이소에서 수정 테이프 사야 돼서 가고 있어요. 남자친구가 왔대요. 어? 근데 그건 쓰기잖아. CJ가 아니잖아.
아, CJ. 내가 대나무 들려줄게. 푸바오야, 대나무 먹자. 네. 살짝 화났는데? 정품이 아니네.
그지? 아니 근데 아닐 것 같아.
어.
생김새가 약간 이상. 어. 이.
되게 많이 와. 그치?
밝아서 눈을 못 뜨는데. 이두. 오. 비둘기 자꾸 오 간다 간다. 어? 야, 바닥에 눕는다고. 어? 갑자기? 갑자기? 오. 비둘기. 오. 오.
뭐 촬영한다.
오. 오.
수분이 더 맞는 것 같다고 하셔서 수분으로 우선 가져왔어. 무슨 클렌저, 토너, 세럼, 크림, 앰플 이렇게 있다. 많이 주긴 하네. 무슨 네이버 리뷰 작성하고 샘플 키트도 받았는데 나 100만 원 긁어서 그런 건가? 그럼 괜찮을 거야.
음.